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두리안을 여러분, 아, 솔라리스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있더라고요. 트럭으로 갖고 와서 그래갖고 두 개를 샀어요. 어, 전에 두리안 영상 한번 찍었잖아요. 요즘 두리안 철인가 봐요. 이게 이제 merah, 이건 빨강 두리안인데 여러분, 키로에 이십 링깃, 육천 원. 이거는 일반 두리안이에요 여러분. 키로에 십 링깃, 삼천 원. 근데 둘 다 이 킬로그램, 이 점 일 킬로그램인데 이거 이십 링깃, 사십 링깃, 토탈 육십 링깃 줬습니다. 한 만 오천 원 줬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. 근데 이게 가격이 더블 차이가 나니까 왜 그럴까요? 그리고 이 두리안이 여러분 또 맛있어요. 이제 칼집을 내주거든요. 이렇게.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 돼요. 아, 되게 따가워요. 감각이 있어야 되겠죠. 그 여러분 옆에서 오빠가 까줄 테니까 덜어주세요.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. 딱 쪼개면 돼요. 자, 어우, 잘 익었어요. 이거는 제가 여러분 이제 만져보고 샀어요. 말랑말랑하지. 자, 이거는 일반 두리안이에요. 아우, 냄새 굉장히 진하고 잘 익었네요. 그리고 일반 두리안 어때요? 그 우유빛이죠? 그거는 이거 더블 가격. Merah. Merah가 빨간색이거든요. 칼집을 좀 넣어줍니다. 어, 요즘 두리안이 전에 어떤 교민분이 두리안 나눔 행사를 했는데 한 십 분 늦게 갔더니 떨어졌대요. 그래갖고 그때 영상 찍지도 못하고 얻어먹지도 못했어요. 딱 제쳐주시면 돼요. 어우, 아주 이게 뭐 열대과일의 황제라고 하는데 이 두리안을 먹으면 여러분 술을 안 먹, 안 먹게 돼요. 위험하니까. 오, 자, 보이시죠? 제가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요, 여러분들한테. 어, 되게 단단해요. 어, 떨어졌다, 떨어졌다. 보이세요, 여러분? 얘 노랗잖아요. 그쵸? 그래서 merah. Merah가 빨간색인데 노란색인데 merah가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가격이 두 배가 비싸요. 그래갖고 어떤 맛이 틀린지. 아, 좋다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아주 노릇하죠. 응?
이게 약간 좀 비, 비뚤어져서 그렇네. 어우, 완전 이쁘죠. 어우, 또 있어. 나도. 음. 어, 맛있다. 그 큰 거 두 개 까도 색깔 차이가 보이시죠? 자, 이게 여러분 이제 어떤 맛이 다른지 한번 먹어볼게요. 우선은 일반 두리안. 음. 아, 진해요. 잘 익어갖고. 음. 이것도 맛있어요. 키로에 십 링깃인데. 자, 키로 이십 링깃짜리. 음. 아,
음,
뭔 차이야? 둘 다 맛있어요. 근데 와, 진짜 맛있다. 이번 거 진짜 잘 샀어요. 음. 아,
정말 다네.
아, 맛있어요. 자, 여러분도 같이 드시죠. 색깔이 틀려요, 색깔이.
노란 게 더 맛있는데?
그래?
딸기.
어떻게 과일에서 이런 맛이 날까 싶을 정도로 맛있는데, 집사람은 이 두리안 메라가 더 맛있다는데 저도 그래요. 음. 씨가 차이가 있네요. 근데 메라는 씨가 작아요. 씨가 작으면 그러니까 살이 더 많겠죠. 음. 어우, 맛있어요. 뭐 두리안 맛 아시는 분들은 정말 드시고 싶을 거라. 음.
아, 진짜 계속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요즘 뭐 두리안 값이 너무 좋네요. 어우, 이거 진짜 메라. 음, 이거 진짜 생각나는 맛이야. 이 시즌이 되면요, 여러분, 이래 가다 보면 이 두리안 파는 데 가면 옆에 지나면 냄새가 나요. 그러면 진짜 먹고 싶어요.
두리안 진짜 잘 샀다. 너무 맛있는데?
아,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아. 음.
두리안 먹을수록 맛있다.
씨는 이래 보면 좀 고환처럼 생겼거든요. 그 안에가 여러분 이렇게 밤처럼 생겼어요. 밤. 씹다 보면 여러분 진액이 나와. 마같이. <coughs> 그 뭐 쓴맛도 없고요. 그냥 밍밍한데 밤. 진액이 이렇게 음 뭐라고 <coughs> 낫또. 음. 보이세요? 뱉어서 보여드릴 수도 없고. 좀 씹잖아요, 여러분. 그러면 음, 엄청난 진액이 나옵니다. 두리안 씨가. 이 두리안 씨도 여러분 굉장히 좋습니다, 여러분.
음, 두리안 씨가 이것도 팔더라고요. 근데 음, 씹을수록 음, 끈적끈적한 진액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진액 보이시나요? 진액? 이렇게 진액이 이렇게 나와요. 근데 두리안 씨에는 뭐 별 맛은 없는데, 음, 이 섬유질이나 진액이 많아갖고 위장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음, 음, 음. 아우, 정말 맛있게 잘 먹었네요. 저만 이렇게 맛있게 먹어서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음, 두리안 시즌에 만나시면은 얼마 안 하니까 한국에서는 비싸더라고요. 예, 동남아 놀러 오시면 한번 꼭 드셔보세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